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영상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엑세스바이오가 코로나 진단키트 FDA 승인을 받으면서 5,000원부터 60만원까지 상승이 나왔었고요. 지금 60만원까지 상승 나온 날 장대 음봉 나오면서 급락 조정이 나왔고, 지금 21선까지 내려왔죠. 이제 21선 근처까지 주가가 내려와서 오늘 주가가 26,150원으로 끝났는데요. 지금 현재 엑세스바이오가 투자 위험 종목 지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투자 위험 종목 해제되고 투자 경고 종목까지 해제돼야 신풍제약처럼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이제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볼 때 지금 23,800원, 25,000원 요 사이까지도 조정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신규 매수를 지금 당장 하거나 그럴 자리는 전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투자 위험 지정돼 있고 투자 위험 종목 해제된 다음에 또 투자 경고 종목까지 해제되려면 거의 한 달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는 제가 볼 때 횡보 조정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신규 매수를 할 자리는 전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기존 보유자분들도 완전 저점에서 만원대에서 잡으신 분들이 아니면 기회비용을 생각하시면은 수익 실현하셨다가 투자 위험이랑 투자 경고 해제된 다음에 다시 재매수 하셔도 늦지 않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하고 있고요. 어쨌든 제 예상으로는 한 달 정도는 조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신풍제약도 투자 위험까지 지정됐다가 투자 위험 해제되고 투자 경고까지 해제되는데 거의 한 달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엑세스바이오도 사실상 한 달 만에 10배 이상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10배 이상 올랐던 종목이 한 달 조정 받는 거는 사실 자연스러운 일이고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에 돈이 묶여 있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매매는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참고만 하시고요. 제가 볼 때는 제 예측에는 뭐 22,000원, 23,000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가격대까지 내려오면서 21선 갭 확실하게 메꾸고 한 달 정도 지나서 투자 위험 종목, 투자 경고 종목까지 해제되면은 그 후에 신풍제약처럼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주주님들 모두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큰 수익 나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